프리드리히 니체에 대한 이야기. 프리드리히 니체는 독일의 철학자, 문학자, 시인으로 독일 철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의 철학적인 영향은 현대 철학, 문화, 정치, 심리학, 문학 등에 지속되고 있습니다. 니체의 철학은 유배자의 개념과 신의 죽음 주장, 힘의 의지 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인간의 생명 현상과 인간 정신을 중심으로 전개되어 있으며 이를 심리철학 파워이라고도 합니다. 니체는 인간의 이성적인 면이 아닌 감성과 본능, 욕구 등의 비인과적인 면을 중시하고 이를 인간의 본성에 대한 관심과 함께 논의합니다. 니체는 또한 예술과 문화에 대한 중요한 고찰을 통해 문화현상과 인간의 삶을 분석하고 그들의 의미를 탐구합니다. 그의 생각은 실용주의, 경험주의, 존재주의 등의 철학적 흐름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현대의 많은 사상가와 철학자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니체는 일부 철학자들과 독자들에게는 반도체적이고 위험한 인물로 여겨졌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대개 직관적이고 집요하게 사고하고 생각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도전적입니다. 또한 그의 작품들은 종종 지속적인 비평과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작품은 여전히 인간의 본성과 존재, 인간의 삶과 의미에 대한 탐구를 위한 중요한 지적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